자, 이쪽으로 바깥으로 튀어나온 부분을 외측 상과라고 합니다. 외측 상과에서 손등 쪽으로 굉장히 많은 근육들이 지나가요. 장요측 수근신근, 단요측 수근신근, 척측 수근신근, 여기는 모지로 내려가는 근육이 있고, 나머지 손가락 끝까지 내려가는 지신근이 있습니다. 요 손등에 굉장히 많은 건들이 내려가게 되고, 이 건을 갖다가 잡고 있는 게 이제 지지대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자, 제일 문제는 이제 여기 손을 외전하고 신전했을 때 요 사이에 보이는 공간이 있는데, 여기를 이제 snuff box라고 합니다. 요 snuff box를 통해서 요골 신경하고 요골 동맥이 내려가게 되는데, 손가락을 많이 벌리거나 이렇게 오므리거나 생활을 하게 되면 요 공간이 좁아져 가지고 요골 신경 증후군 또는 요골 동맥 증후군이 생기게 돼요. 자, snuff box를 이렇게 마사지를 해 주셔야 됩니다. 마사지도 해 주시고 엄지를 갖다가 이렇게 굽은 상태에서 외번을 시키게 되면은 여기 또 스트레칭이 일어나요. 이거 핑켈스테인 검사라고도 하는데, 이렇게 해 놓고 여기 그 snuff box를 마사지 해 주셔도 되고요. 요 바로 위에가 여기가 데큐반스입니다. 데큐반스. 요거는 이제 그 엄지 쪽으로 내려가는 건하고 두 번째, 세 번째로 내려가는 건, 이런 것들이 여기서 교차가 일어나는데, 교차가 일어나서 지지대하고 서로 마찰이 일어납니다. 특히 엄지 쪽으로 내려가는 이 그 장 모지 외전근하고 단모지 신근이 마찰력이 제일 크게 되는데, 이때는 요 내측부에서 일어나게 돼요. 내측에서 일어나면 요걸 이제 그 손목 건초염 또는 데큐반스라고 그러고, 요 위에서 일어나면 마찬가지로 손목 건초염인데, 이거는 이제 요 손으로 가는 거하고 엄지로 가는 게 이제 문제가 돼서 나타나기도 합니다. 자, 일단은 이제 여기를 촘촘하게 마사지를 해 주셔야 되고요. Snuff box, 그 다음에 snuff box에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는 여기 그 엄지손가락을 갖다가 이렇게 글라이딩을 합니다. 이렇게 돌려봅니다. 이때 통증이 나타나게 되면 엄지 관절염 또는 snuff box 증후군이 좀 있을 개연성이 있다, 이렇게 보여지는 거죠. 자, 여기는 데큐반스병은 이제 축구를 해주시고, 여기는 이제 교차 증후군이라서 약간 위쪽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자, 잡은 상태에서 여기만 이렇게 회외시키면서 수근으로 내려가는, 신근으로 내려가는 건들을 갖다가 이완시켜주면, 손목, 수근, 신근으로 내려가는 모든 건들은 다 이쪽으로 통과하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해서 twisting을 해서 건을 이렇게 세심하게 마찰을 통해서 이완시키면 되겠어요. 자.